아침마다 요거트, 시리얼, 과일 건강하려고 챙겨 드시죠? 그런데 이게 진짜 몸에 좋기만 한 걸까요? 먼저 요거트. 장 건강에 좋다고 알려져 있지만 마트에서 쉽게 사는 과일맛 요거트엔 당이 너무 많습니다. 건강을 위해선 플레인 요거트에 직접 썬 과일이나 견과류를 넣어 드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다음은 시리얼. 간편하니까 자주 드시죠? 그런데 초콜릿 시리얼, 단맛 나는 시리얼. 그건 거의 디저트에 가깝습니다. 진짜 건강을 생각한다면 통곡물 시리얼이나 귀리 오트밀로 바꿔보세요. 마지막은 과일. 당연히 몸에 좋죠. 하지만 과일도 과하게 먹으면 당분 섭취 과다로 혈당이나 체중에 부담이 됩니다. 제철 과일을 적당히가 핵심이에요. 정리하자면 건강식품도 어떤 형태로 얼마나 먹느냐에 따라 좋을 수도 오히려 해가 될 수도 있습니다. 눈에 보이는 포장보다 성분표와 섭취 습관을 먼저 보세요.